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요 머리, 머리에 있는 가발, 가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저번 시간에 멜빵 바지를 만들어 봤는데 가발까지 같이 하시면 귀엽습니다. 음. 근데 이거는 이번에 사 합짜리로 만들었어요. 저번에 바지는 램스울 이 합으로 만들었고요. 가발은 약간 뭔가 몽글몽글한 느낌을 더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두꺼운 실로, 조금만 더 두꺼운 실로 준비를 했습니다. 저번에 이 합짜리가 있으면 이 합을 요 겉실과 속실을 꺼내시면 됩니다. 그럼 사 합이 되죠? 네, 사 합을 만들어서 네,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, 요게 다방면실로 떴는데 어, 얼추 맞아요. 약간 아주 살짝 크긴 한데 벗겨질 정도는 아닙니다. 음, 괜찮죠? 그래서 굵기가 비슷하면은 괜찮습니다. 실은. 자, 코바늘은 이 호, 어, 이 호 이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짜리로 떴어요. 네, 따로 파일 도안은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사합실인데 저는 <laughs> 저 뭐 머리가 뽀글뽀글 거려가지고 브로콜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브로콜리처럼 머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요 약간 색깔을 섞어서 해볼게요. 이 합, 이 합짜리를 섞어서 사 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매직링 사슬 하나 올리고 짧은뜨기 여섯 개 들어가 주세요. 원형뜨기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당겨주시고 원형뜨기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 첫 코에 빼뜨기 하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. 기둥사슬 올리고, 자, 이제부터는 뒤 일 항에만 뜨겠습니다. 지금 코가 이렇게 V자로 있으면 뒤에 코만, 반코만 잡아서 뒤에 코만 뜨겠습니다. 쭉 그렇게 해주세요. 왜냐하면 앞에 남아있는 코에다가 머리카락을 뜰 거기 때문에 지금은 요거 씌울 수 있는 캡을 만들 겁니다. 원형뜨기로 뒤에 반, 뒤에 반코에 늘리기, 뒤에 반코에 늘리기 쭉 해주세요.
첫 코에 빼뜨기, 기둥사슬 올리고, 자, 또 이랑뜨기입니다. 뒤에 반코에만 뜰 거예요. 하나 둘 하나 둘 반복합니다. 한 코에 하나, 그 다음에 두 개, 늘리기, 반복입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첫 코에 빼뜨기, 기둥사슬, 네, 하나하나 뜨고 늘리기입니다. 하나, 한, 하나, 늘리기, 반복입니다. 첫 코에 빼뜨기, 기둥사슬. 자, 이번에는 셋하고 늘리기입니다. 역시나 뒤 일 항에 하나, 둘, 셋, 늘리기 쭉 반복해주세요. 첫 코에 빼뜨기. 자, 기둥사슬 올리고 여기는 이제 귀 뚫을 거예요. 귀를 뚫을 거예요. 요 귀를 넣을 수 있는 구멍을 뚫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저는 토끼랑 양머리는 맞지만 안 맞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동물들을 하게 된다면 요렇게 뒤에 요게 빼뜨기 라인이 뒤쪽으로 오게 한 다음에 여기 간격을 뚫어주시면 돼요. 어, 비우고 사슬뜨기로 가시면 되거든요. 요 뚫리는 구멍을, 네. 저는 일단 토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 역시나 뒤 일 항에 뜨시면 돼요. 짧은뜨기 열 개, 네, 이제 귀 쪽, 귀 쪽 위치가 왔으면 뚫을 거예요. 그래서 한 네 개, 네 코 정도 뚫으면 될 것 같아서 네 코는 비우고 사슬 네 개를 뜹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네 코 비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건너서 다섯 번째 코 뒤 일 항에 다시 짧은뜨기 하나. 여기는 이제 귀와 귀 사이입니다. 여기, 여기 귀와 귀 사이 세 코 할게요. 여기도 이제 조절하시면 돼요. 귀 간격에 따라서 또 이제 양쪽 귀니까 요쪽 귀 사슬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 건너뛰고 다섯 번째에 짧은뜨기. 그 다음 쭉 떠주시면 돼요. 음. 그 다음에 첫 코에 빼뜨기. 기둥사슬. 자, 이제 두 단을 뒤 일 항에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칠, 팔 단까지 쭉 한 코에 하나씩 해주세요. 네, 사슬 부분도 코, 반코에 뜨시면 됩니다. 위에 쪽. 네, 팔 단까지 떴어요. 여기서 한번 맞는지 씌워보세요. 또 이제 땀이 다르면 저랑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귀를 넣고 이렇게 씌워서 <laughs> 이거 귀엽죠? 이것도? 네, 여기다 이제 머리카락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맞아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여기서 이제 머리카락, 뽀글 머리카락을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사슬 네 개지만 기둥사슬 하나까지 해서 빼뜨기 하나, 그 다음에 짧은뜨기 늘리기 세 개입니다. 하나, 둘, 늘리기 또 하나 더 넣어주세요. 늘리기, 마지막 또 늘리기.
됐죠? 이거를 이제 이쪽 방향으로 뜨는 게 아니고 돌립니다. 이제부터 이렇게 뜰 거예요. 네, 캡이 이렇게 뽕긋 솟아있는 곳을 위쪽으로 하고 네, 이렇게 계속 떠 갈 겁니다. 네, 여태까지 뜬 방향이랑 다르죠? 여태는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계속 떴으니까. 네, 다시 위로 하고, 자, 방향을 모르시겠으면 코 방향을 봐주세요. 코 머리가 향하는 쪽이 뜬 방향입니다. 지금 V자 머리가 이쪽이었죠? 근데 이제 반대로 뜰 거예요. 이쪽 방향으로 이제 계속 뜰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보시면 여기 빼뜨기 코 말고 여기 뭐죠? 마지막 코를 건너뜁니다. 빼뜨기 코는 무시해 주시고요. 마지막 코, 마지막 코를 건너뛰어서 그 다음 코에다가 빼뜨기로 이동합니다. 빼뜨기는 그냥 무시를 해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 코를 건너, 한 코를 건너서 다음 코에다 빼뜨기로 이동을 해주세요. 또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사슬 네 개, 기둥사슬 하나까지. 그 다음에 빼뜨기 먼저, 그 다음에 짧은뜨기 늘리기를 세 번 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역시나 한 코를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, 그 다음 코에 빼뜨기 반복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빼뜨기 하고 늘리기 세 번. 자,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빼뜨기 했죠. 반복. 반복인데 이제 다음 단은 또 반대로 할 거예요. 줄여주고, 줄여주는 식으로 이 컬이 반대 방향으로 돌 수 있도록 약간 변화를 줄 겁니다. 다 컬이 약간 똑같으면은 음, 뭔가 자연스럽지 않은 뭔가 그런 게 있어서 <laughs> 저는 컬 모양을 약간 살짝 바꿨어요. 그래서 매 단마다 여기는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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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이렇게 컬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 단마다 코스가 약간 다릅니다. 처음 사슬 뜨는 게. 자, 여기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빼뜨기, 늘리기. 자, 쭉 팔 단은 이렇게 해주세요. 이 팔 단이라 하면 캡을 캡의 팔 단, 음. 여기에 팔 단, 그 다음 칠 단, 육 단 이렇게 거꾸로 떠 올라갈 거예요.
그 다음에 한 코 건너서 다음 코에 빼뜨기로 이동. 됐죠? 이렇게 쭉 해주세요. 네, 마지막 팔 단의 마지막 가닥까지 다 뜨면 한 코 건너서 네, 여기에다가 빼뜨기 똑같이 해주시고 다음 단을 떠야 되잖아요. 이제 칠 단에 뜨려면 여기 칠 단 빼뜨기 코 보이시나요? 여기 빼뜨기 코 다 있죠? 여기 빼뜨기 코에 자, 빼뜨기를 해서 이동을 합니다. 음. 그 다음에 또 사슬 하나, 둘, 어, 일곱 개를 하고 기둥사슬 하나까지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기둥사슬 하나. 총 여덟 코의 사슬을 떴고요. 끝에는 역시나 빼뜨기로 그 다음에 줄여줍니다. 세 코를 줄여주세요. 네, 컬 방향을 바꾸려고 여기는 줄일게요. 그 다음 똑같아요. 한 코를 건너뛰고 다음 코에 요 앞에 남아있는 반코 있죠? 거기다가 해주시면 돼요. 빼뜨기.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기둥사슬 하나, 빼뜨기, 줄이기 세 번. 이거를 이제 다음 단은 늘리기, 그 다음 단은 줄이기로 해서 컬 모양을 바꿔줄 거예요. 이동할 때는 빼뜨기로 이동하시면 되고요. 자, 한 코를 건너서 다음 코에 빼뜨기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똑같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빼뜨기로 이동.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서 빼뜨기로 이동. 쭉쭉쭉 끝까지 해주시면 돼요. 번갈아 가면서 단마다 방향을, 어, 컬 방향이죠. 컬 방향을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돼요.
네, 칠 단 마지막 가닥까지 했어요. 그리고 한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빼뜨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단 빼뜨기 코에 빼뜨기. 네. 또 이번에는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기둥사슬 하나 해서 이번엔 늘리기입니다. 빼뜨기 하나 하고 네, 늘리기 세 번. 이거를 끝까지 해주시면 돼요. 번갈아 가면서 천천히 재밌게 쉬엄쉬엄 <laughs> 네, 하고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자, 오 단에서 이제 여기 비웠던 코가 나오잖아요. 네 코 건너뛰고 사슬뜨기로 이어진 여기 이 코는 그냥 한꺼번에 잡아주시면 됩니다. 남아있던 코에다 이제 머리카락을 뜨고 있었잖아요. 근데 여기 이제 비웠던 코가 나오면 한 코 건너뛰어서 여기네요. 그냥 한꺼번에 잡아주세요. 반코만 잡지 않고 그냥 여긴 한꺼번에 잡아주시면 됩니다. 예, 오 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빼뜨기, 모아뜨기, 그 다음에 모아뜨기, 뜨기. 자, 한 코 건너서 다음 코에 그냥 한 코 건너고 다음 코에 그냥 빼뜨기 두, 두 개, 코 부위 두 개를 다 잡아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한 코 건너서 다음은 이제 반코만 남아있죠? 네. 여기는 그냥 그대로 반코 잡아서 뜨고 한 코 건너고 여기 한 코 건너고 여기 통 잡아서 한 코 건너서 잡아서 음, 쭉 해주세요.
음, 일 단의 마지막 가닥까지 다 하고, 자, 한 코 건너서 빼뜨기로 네, 끝났습니다. 그래서 그냥 안쪽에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뽑아서 돗바늘로 가운데로 들어갈게요. 하고 안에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. 실 정리. 있나요? 나머지 실들도 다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완성이 됐어요. <laughs> 브로콜리 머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뽀글머리긴 한데 브로콜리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여기다가 귀 맞춰서 잘 씌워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브로콜리! 한번 씌워보세요. 잘 맞나요? 음. 어쩌다 보니 깔맞춤이 됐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음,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네, 완성이 됐습니다. 음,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만들어 보고 이렇게 이쁘게 씌워주시면 되겠습니다.